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믿음 없는 자의 기도도 응답하시는 예수님, 믿음 없는 자의 기도도 응답하시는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 응답은 믿음의 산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가진 것은 아니지요. 적어도 응답을 받을 만큼 충분히 큰 그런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어려움을 만나면 분명 기도는 하겠지만 그렇다고 큰 믿음을 다 갖춘 채 완벽한 상태에서 기도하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믿음이 약한 사람도 있습니다. 전혀 믿음이 없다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성경에서 제시하는 이렇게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가지고 늘 기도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은 그런 믿음 없는 기도, 믿음이 없는 기도를, 그 믿음이 약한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까요? 믿음이 없다고까지 말 못하더라도 믿음이 약한 기도, 여러분 그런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까요? 그렇게 믿음이 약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도 응답을 하실까요? 제 생각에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아니, 기껏 열심히 기도한다 그래도 기도를 하는데 예수님 응답하지 않으시면 아, 이거 나 괜히 헛고생하는 거 아닌가, 여러분 그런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을 가지고 분석해 보면 그것이 성경적인 답변입니다. 왜요? 성경을 보니까 믿음이 없는 기도는 응답받기를 기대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1장 6절 7절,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의심은 믿음의 반대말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의 반대말인데 의심하면 믿음으로 기도하는 기도가 아닌데 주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왕의 신하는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가 믿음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기가 막힌 응답을 받아서 아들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그가 응답받을 수 있었던 것일까요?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해 답을 찾으시면서 은혜를 나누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왕의 신하를 보면 분명히 믿음이 별로 없는 사람이었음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합니까? 자기 아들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들이 열이 펄펄 끓어서 죽게 되었는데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아니었겠습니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라는 분이 갈릴리 가나에 이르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왕의 신하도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를 소문으로 들었을 것입니다. 저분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시래, 그런 기적을 일으키신 분이시래, 그런 이야기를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의 신앙을 보면 굉장히 초보적인 신앙을 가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46절 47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멘. 이 초보적 신앙의 특징이 있습니다. 초보적 신앙은요, 절실한 필요에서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까 이건 필요가 생겼습니다. 뭐 어떻게 지금 아들이 죽게 됐는데 뭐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겠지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예수님에 대한 정보를 그런데 이제 들은 거예요. 그런 분이 있다더라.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분이 있다더라. 그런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귀가 커졌겠지요. 그런 후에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럼 이제 만나러 가야죠. 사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초보 신앙이 비록 초보적이라 할지라도 귀한 것은 주님께 나아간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 아뢰었다 도움을 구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정도의 신앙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믿음도 아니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직 잘 모르고 그렇다고 응답받아본 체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된 것도 아니니까요. 너무 급해서 너무 급해서 생긴 것이니 뭐 별것 아니라 이런 믿음 그냥 뭐 초보 신앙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만 그 사람이 진심으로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의지하였다면 그것만으로도 귀한 신앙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 후에 이 사람의 믿음이 조금씩 성장하는 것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초보적인 신앙에서 지속적인 신앙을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 48절 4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아멘. 예수님께서 보면요, 즉각 응답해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 아닙니다. 그래, 너 아들 고쳐줄게 이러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 주님 그렇게 쉬운 분 아니십니다. 우리 주님 그렇게 쉬운 분 아니세요. 무슨 뭐 부탁하면 헬렐레 갖고 아 부탁해줘서 고마워 내가 그럼 들어줄게 그러신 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으면 엄격하게 짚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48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 왕의 신하를 비롯해서 유대인들의 적은 믿음을, 작은 믿음을 지금 지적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으로도 충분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이미 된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 2절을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바라는 것, 아직 바라는 것을 소망하는 것인데도 실상처럼 여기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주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이삭과 표적, 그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있어야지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게 아니라 예수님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권능, 하나님의 권능을 믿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권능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면 무엇이든지 그대로 믿을 것이냐 안 믿을 것이냐에 따라서 결정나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믿음이 표적과 기사보다 선행하는 거예요. 표적과 기사보다 선행한다. 먼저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은 다음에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지, 여러분 표적과 기사를 보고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었죠. 이것을 지적하셨을 때 여러분 왕의 신하의 반응을 보십시오. 아, 저 예수님이 yes를 안 하시네. 에이, 아니 꽂고 치사하다. 에이, 뭐 당신 아니면 내가 뭐 어디 부탁할 데가 없는 줄 알아? 여러분, 그렇게 초보 신앙에 머물러 버렸을 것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 지속적인 신앙의 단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듭 말하기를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님 붙들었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 믿음 없지만 그런 표적과 기사를 찾는 그런 사람이지만 예수님 내 아들 좀 고쳐달라고 예수님 붙들었어요. 의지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아직은 큰 믿음은 아닙니다. 병 걸린 하인을 고쳐달라고 왔던 백부장 기억하시죠? 백부장처럼 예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나라고 극찬을 들었던 백부장 같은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뭐 오시지 않아도 말씀만 하셔도 내 하인의 병이 나을 줄 믿습니다 하는 그런 믿음 아니었다는 거예요. 꼭 와주세요. 오셔서 내 아들의 머리에 손 얹으시고 기도하시면 나을 줄 믿습니다. 이 정도의 신앙에 머물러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아무튼 그가 지속적인 신앙의 단계로 올라갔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다행한 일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그러자 그 사람은 그 말씀을 믿고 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놀랍지 않으신가요? 예수님께서 내 아들이 살았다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집으로 돌아갔다는 것, 이것이 귀한 것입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그는 지금 지속적인 신앙에서 이제는 순종적인 신앙으로, 실천적인 신앙으로 성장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것, 내 아들이 살아있다, 살아났다, 그 예언의 말씀, 선포하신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자리를 떠나서 아들의 치유를 확인하러 가는 믿음, 여러분 그 실천적인 믿음으로 성장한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왕의 신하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51절부터 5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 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아멘.
여러분, 이제 그는 순종하는 신앙에서 체험적인 신앙으로 또 한 단계 껑충 뛰어오른 것입니다. 아들이 언제 병이 호전된지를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로 그 시각에 열이 떨어졌다는 이야기를 확인했습니다. 그럴 때 왕의 신하의 머리카락이 얼마나 곤두섰을까요? 와, 그 예수님이, 내가 만난 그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구나, 구원자가 맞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내 아들, 죽을 수밖에 없는 아들을 다시 살려주신 권능자시구나. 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런 후에 왕의 신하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53절 그 54절을 보시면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여러분, 그는 증거하는 신앙에서 이제 또 한 단계 올라가는데 그것은 그 온 집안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증거의 신앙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 바로 그때 그 아들이 어떻게 극적으로 살아났는지를 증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온 집안이 모두 믿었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가 여러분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이 이게 쉬웠을까요? 여러분, 그 사람이 한다는 것이 쉬웠을까요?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자고로 공직자라고 하는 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언제나 객관적이고 중립적이어야지 한쪽으로 치우치는 순간 철퇴를 맞게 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신앙적인 부분은 훨씬 더 예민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는 자기의 지위를 박탈당하고 생명까지 잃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최소한 조롱과 핍박을 받을 것임에 틀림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증거하는 신앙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왕의 신하가 초보적인 신앙에서 지속적인 신앙으로, 지속적인 신앙에서 실천적인 신앙으로, 실천적인 신앙에서 순종적인 신앙으로, 그리고 순종적인 신앙에서 체험적 신앙으로, 그리고 증거하는 신앙으로 성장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러한 성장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물론 왕의 신하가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의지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을 의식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저분을 의지해야겠다, 겨자씨만한 믿음이나마 가지게 되었으니 그는 성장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기만 해도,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기만 해도, 하나님을 의식하기만 해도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바로 그것이 주님을 의식하고 의지하는 사람을 우리 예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너 어떻게 믿음이 그따위냐? 너 겨우 그 믿음 가지고 감히 나한테 와? 예수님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결코 한순간도 우리를 외면하시거나 무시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작은 믿음이면 그 작은 믿음이 점점 성장할 수 있도록, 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기다려주시고 또 이렇게 또 때로는 가르쳐주시고 이끌어주시면서 믿음의 큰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대표적인 경우가 또 있었지요. 우리가 잘 아는 귀신 들린 아들이 고침받기를 원했던 아버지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제자들이 아무리 애를 써도 귀신이 쫓겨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어쩌면 그 아버지는 좀 더 큰 믿음으로 왔다가 제자들로 인하여 믿음이 쪼그라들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의 실패로 마음이 낙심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직접 만났을 때 주여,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 내 아들을 좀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 단순하게 그 아버지 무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무슨 말씀을 하신 것입니까? 그 아버지의 믿음, 약한 믿음을 강하게 끌어올리신 것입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렇게 의심하는 믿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으십니다. 이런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때 그 아버지가 여러분 외치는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그 아버지가 그 믿음이 성장되는 것을 들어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그의 믿음을 키우신 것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주님을 붙들어요. 주님을 강하게 붙듭니다. 그 아버지가 예수님의 말씀으로 믿음이 강해져서 확신을 가지고 다시 기도할 때 그 귀신이 쫓겨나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없어도, 우리의 믿음이 작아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 작은 믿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 믿음을 키워서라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세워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17장 6절, 주께서 이르시되 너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여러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렇게 정말 그 뽕나무가 뿌리 뽑혀서 바다에 심기라고 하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으로 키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세워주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람이 이렇게 기도하면 그 믿음의 기도를 하기 때문에 그런 기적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버지를 세우셨던 것처럼, 그리고 이 왕의 신하를 붙들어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내가 믿음이 없다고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믿음이 없어요. 믿음이 강한 분들은 특별한 사람 아닌가요? 저는 너무너무 평범해서 안 돼요. 여러분, 패배의식에 혹시 사로잡혀 있는 분은 안 계십니까?
여러분, 엘리야 같은 사람 한 번 기도하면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고 또 한 번 기도하니까 그 즉시로 비가 오는 능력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런 능력의 사람도 성경은 그가 특별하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성정이 똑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성경은 평가하는 거예요. 다만 그가 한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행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그렇게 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면 또 그런 기적을 일으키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도록 우리 주님, 여러분 우리 주님을 의식하시고 주님을 의지하시면 주님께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성장시키실 줄 다시 한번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내가 그동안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되는 것 보니 나는 태생적으로 믿음을 가질 수 없는 사람인가 보다. 여러분, 자포자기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태도를, 체질을 바꾸면 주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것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냥 말로만 주님 의식하고 의지하고 살 거예요. 립 서비스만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말만 그렇게 해놓고 주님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침 일어날 때 여러분 주님을 의식하며 일어나셨는지요? 오늘 아침에 주님 good morning 그러면서 일어나셨어요? 주님 저 잘 잤어요 하면서 여러분 일어나셨냐고요? 잘 안 되지요. 여러분 몇 번 말씀드려도 잘 안 될 거예요. 솔직히 저도 잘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자꾸 주님을 의식하고자 노력하고 애쓰면 여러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신앙은 체질화돼야 돼요. 말씀을 한 번 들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체화돼야 돼요. 몸으로 익혀져야 돼요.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삶으로 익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할 때도 문제가 있을 때에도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일을 감당하셨나요? 여러분 그 주님께서 그 주님께 내 문제를 상의해 보자는 것이에요. 상의해 보십시오. 주님, 이 일이 너무 어렵습니다. 나와 함께 좀 해주세요. 그런 마음으로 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장님 바라볼 것 없습니다. 윗상사, 호랑이 같은 상사 바라볼 것 없습니다. 물론 그런 분이 자꾸 눈에 아른아른 어른어른 거릴 거예요. 만약 하루 종일 그 윗상사만 어른거린다면 여러분은 아직 불신앙의 단계에 있는 것이 아닐런지요. 왜요? 왜냐하면 그분이 지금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정말로 두려워하는 사람이 그 사람으로 있다면 그 사람을 지금 하나님처럼 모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더 위대하신 하나님을 의식하면 그 상사가 머릿속에서 잊혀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왜 스트레스에 쌓여갖고 스트레스로 막 머리가 막 휘어지고 왜 그냥 막 머리가 지끈지끈거리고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주시면 여러분, 내 삶에서 있는 그런 나의 버그 같은 어떤 벌레같이 나를 괴롭히고 그 흔드는 그런 모든 존재들이 여러분 깨끗하게 사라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사라진다는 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은 여전히 있을 거예요. 여전히 잘 먹고 잘 살 거예요. 더 막 힘을 쓰고 목소리를 더 크게 낼지도 몰라요. 그러나 적어도 우리의 머릿속에서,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하얗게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도 함께 사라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정말 주님을 의식하십시오. 자꾸 주님을 의식하시고, 그리고 그 주님을 의식하시면 여러분 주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권능이 정말 권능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데 어떻게 그 권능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습니까? 그 윗상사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을 발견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사람은 그럴 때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인의 자리에 좌정해 달라고 그 주인의 자리를 내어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을 키우는 방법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뭐 믿음 키우는 걸 뭐 주여 믿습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그렇게 우리의 영적 체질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믿음이 커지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그렇게 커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정말 위대한 삶이 되기를 여러분 바라십니까? 우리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권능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이미 우리에게는 결재가 떨어진 거예요. 문제는 내가 받을 마음의 자세가 갖춰져 있느냐 있지 않느냐, 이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주님과 관계가 없으면 그 권능도 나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교회 와서는 주님이라고 분명히 말해요. 교회 와서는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 않는다는 것 아니에요. 우리 입술로 분명히 그렇게 고백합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에서 정말 하나님이 필요하시던가요? 물론 교회에서도 하나님이 필요하시죠. 그러나 진정 필요한 것은 교회가 아니라 교회 밖이 아닙니까? 여러분의 가정, 삶의 현장, 남편이 술 먹고 들어서 두드려 패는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권능자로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직장에서 나를 괴롭히는 그 상사 앞에 정말 하나님이 권능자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셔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꾸 그 의식을 바꿔야 돼요. 자꾸 내 삶을 바꿔야 돼요. 그래서 자꾸 내 머릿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하나님을 의식하고 또 하나님을 의식하는, 그게 계속 반복돼야 돼요. 한 번에 되는 건 아닙니다. 두 번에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세 번, 네 번, 10번에 되는 것도 아닐지도 몰라요. 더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다 보면 여러분, 그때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의 권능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삶, 여러분 그런 삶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 삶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왕의 신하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예수님께서 짧은 시간 동안에 그 믿음을 키워주셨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왕의 신하가 놀라운 경험을 한 것처럼 그런 체험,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키워주시는데 우리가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 역시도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키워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의 신하가 체험했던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 생각